신규 이민자와 유학생 숫자를 대폭 감축함으로써 인구가 줄어들고 결국 이제 부동산 수요가 축소됨으로써 끼치는 악재의 영향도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지금 다섯 번의 금리 인하로 삼 점 이오 퍼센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, 지금 현재 시중 금리, 그 시장 금리 삼 년, 오 년 만기 fixed rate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퍼센트 중반대를 기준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엠오 측에서는 이제 거시경제에 이제 큰 충격이 없는 한 이제 시장 금리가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준의 모기지 금리가 상당 기간 지속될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, 변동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인 금리 인하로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변동금리도 아직까지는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. 캐나다 실업률은 십이월에 육 점 칠 퍼센트로 이제 하회했으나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